이번에는 어, 바바리안의 희망, 맨땅 바바의 희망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이 좋게도 지금 바로 득템을 해서 어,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맨땅 바바, 그러니까 바바리안에게는 이제 깊은 고뇌나 죽음의 숨결 같은 아이템들이 좀 필요한데, 맨땅 바바에게는 바로 이 아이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레전드 소드, 그리고 샤엘룬, 우음룬, 티르룬입니다. 이 샤, 레전드 소드의 이제 라주쿠를 이용해서 소켓을 뚫으면 삼 소켓이 나오는데, 레전드 소드에 샤엘, 우음, 티르를 박으면 초승달이 나옵니다. 그게 바로 맨땅 바바의 희망인데요. 이제 그거 맨땅 바바들은 이제 어떻게든 그래도 깊은 고뇌나 죽숨보다는 이 레전드 소드 구하는, 그러니까 우음룬 구하는 게 훨씬 쉽잖아요, 다른 룬들에 비해. 그래서 레전드 소드에다가 우음룬만 구하면은 사실 샤엘룬이랑 티르룬은 금방 나오기 때문에 초승달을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초승달은 예, 보는 것 같이 증댐이 기본적으로 이백 퍼센트 정도, 그리고 공속 증가가 이십이 있기 때문에 왜 레전드 소드에다 하냐면은 휘린드 육 연타가 나오는 게 레전드 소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네, 레전드 소드에다가 초승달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증댐 이백 퍼센트 정도 되고 육 연타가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면 사실은 헬 졸업은 가능하죠, 맨땅 바바에게는. 그런데 여러분들, 초승달은 원래 기본적인 네, 맨땅 바바의 희망이었다면 이 아이템, 이 아이템이 나오면 절대로 버리지 마세요. 제가 방금 주웠는데 바로 에스펜돈 exceptional 아이템 검인데요. 에스펜돈 유니크 나오면 절대 버리지 마세요. 스탯을 보시면 뭐 이십 달려, 공속 증가, 증댐, 감속, 뭐 반각, 뭐 댐감 이렇게 있는데, 당연히 모든 스탯이 좋죠. 달려도 있고. 근데 공속 증가가 오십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휘린드 육 연타 나오고요. 증댐도 있는 부분이고. 근데 어 데미지가 낮은 거 아니야 싶은데 이 정도 데미지면 사실 나이트메어는 클리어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서 데미지 부족하다, 헬, 이거는 헬 발까지 가능합니다. 데미지 부족하다 싶으면 업그레이드 시키면 됩니다.
근데 이 아이템의 핵심은 대상 감속이에요. 정말 이 감속이 디아블로에서 누가 말해주더라고요, 저한테. 애미 없는 스탯이다. <laughs> 이게 정말 이제 좋은 부분이라서 이걸로 진짜 막 바알 바보 되고, 예, 충분히 이 아이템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저도 이거 먹고 깜짝 놀랐어요. 음, 이게 나오네. 에스펜돈. 어쨌든 지금 번역이 예전 디아랑 좀 달라서 헷갈릴 수 있겠지만 이 에스펜돈 나온다면 여러분들 절대 버리지 말고 가지고 있다가 뭐 친구가 바바리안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바바리안 할 때 끼고 졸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바바리안의 희망, 맨땅 바바의 희망, 레전드 소드, 샤의 우음, 티르, 바로 통, 저 초승달이죠. 그리고 에스펜돈입니다. 물론 에스펜돈은 나와야 되는데 어쨌든 나온다면 절대 버리지 마세요.